스포츠한국TV 김우진 기자입니다. 미라클시티월드그룹이 주최하는 대한민국 경제 살리기 전국민 희망 의료 모으기 행사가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하여 대한민국 경제 살리기를 목적으로 철저한 방역 수칙을 준수하고 발열 체크와 행사장 내 거리두기를 실천하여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마련된 성금과 각종 물품을 코로나19로 인한 피해 지역 의료 구호 지원금으로 사용하여 서민 경제에 도움을 주고 특히 코로나19로 인해 생계 곤란을 겪고 있는 피해 지역 독거노인과 미혼모 가정, 장애인, 소외된 외국인 근로자를 비롯한 다문화 가정 등 취약계층에 마스크와 위생용품을 지급하여 실질적으로 필요한 지원 재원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행사 주최 단체인 전국민 희망 의류모으기 운동본부 송진호 총재는 코로나19로 인한 위기 극복을 위해 이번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돼 나눔의 행복과 국가 경제 활성화에 작은 도움이 되기 바란다며 이번 행사 주최 단체인 전국민 희망의료모으기 운동본부 송진호 총재는 코로나19로 인한 위기 극복을 위해 이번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돼 나눔의 행복과 국가 경제 활성화에 작은 도움이 되기 바란다며 이번 행사를 통해 공동체 의식과 나눔의 문화가 더 많이 확산되는 것이 이번 행사의 취지와 목표라고 강조했습니다.